찾으실 명인만 삽시다. 명인은 사고 이거 어차피 자리 만들어야 되니까 한 마리 팔고 reroll을 해볼게요. 지금까지는 진심이 아니었죠. 방송을 <laughs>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 <laughs> 오해입니다. 오해. 바바지스는 진심이 아니야. 어? 이렇게 했는데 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음, 요거 요거 두 개 사거나 요거 요거 사는 게 시너지가 좋겠죠? 얘를 사겠습니다. 왜냐면 얘는 오래 쓰려니까 버프 줘서 조금이라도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은 둘 중에 파는 건 얘를 팔 거고. 좋아, 나쁘지 않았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순서가 조금 에반데? 순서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까비. 명인 악마도 없이 우럭우럭. <laughs> 그니까. 근데 얘는 근데 만들기가 좀 어려워서 얘는 두 마리째 백 호를 사야 돼가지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얘는 사실 페어라고 보는 게 좀 어렵죠. 이제 이건데 이거 한 바퀴 돌리기 전에 얘네를 사냐 마냐가 조금. 콩콩이는 니니. <laughs> 콩콩이는 옳지 않아. Reroll? 아, 얘네 키운 게 너무 아까워서. 페어 찾으실 명인만 삽시다. 명인은 사고 이거 어차피 자리 만들어야 되니까 한 마리 팔고 reroll을 해볼게요. 악마? 얼거 놓고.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다음 턴에 악마가 나오나 안 나오나 보면 되니까. 페어도 찾고 싶었는데 까비 조금. 아, 이거를 아, 이걸 꼬바표를 남기네. 그러니까 악마 없이 나스레짐이라 좀 걸리는데 reroll 하다 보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얘는 사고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한번 돌려보는 거지. Good, that's good.
소리 지르지 마!
만족한 고객 또
얘를 사서 좀 바르고 싶은데 지금 또 페어가 없어진단 말이죠, 그럼. 쪼까 고민스럽네. 일단 그러면 사놓고 얼구진 않을게요. 얘네는 얼구진 않겠습니다. 이따, 이따 사는 걸로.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명인을 팔자고? <laughs> 아니, 여기 간신나라 충신이. 명주 오픈하자고 이렇게 잘 되고 있는데? 곤란하다, 곤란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지금, 오, 좋아, 쭈아 좋고요. 페어를 풀고 싶었는데 페어를 못 풀게 됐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얘 세다, 세다, 세다. 어, 센데 내가 이기겠다. 느낌 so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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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so bad. 아, 진짜 이걸 왜 지냐고요, 도대체. 내가 야옹이가 없어서 졌나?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
악마는 오성. 어허. 지금은 뿌란이 맞겠네요, 뿌란. 사바나가 좀 끌리긴 하는데 모양이가 야수 관련된 거 그러면 골드린을 사야 돼가지고 뿌란, 뿌란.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만족한 고 또 생각.
아이고, 쑥쑥 큰다. 좋아.
이대로 계속 가시죠.
이대로 계속 가시죠. 오, 나쁘지 않고. 고. 그렇, 아, 이건, 아, 진짜 뭐하냐고. 아, 이겼, 아, 비겼네. 다행이다. 아, 근데 이건 이겼어야지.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밖은 좀 어떤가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침착해, 모양아. 일단 넌 쭈아를 어떻게든 내야 돼. 이걸 빼, 일단. 이거 빼고 쭈아는 내야 돼. 너 쭈아는 무조건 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내야 되거든? 이걸 낼 건데 너 뭐 팔고 낼 건데? 낼 게 없네. 팔, 아니, 팔 게 없네. 아, 야, 야옹이밖에 팔 게 없는데, 지금? 너 지금 야옹이 팔 수 있어, 모양아? 너 이 소중한 야옹이 버릴 거야? 응. 버려야지, 어떡해. 도발 나왔다.
소리 지르지 마!
곡예사도 내야 되는데 뿌란을 버릴 순 없잖아. 아, 뿌란을 버려야지, 뭔 소리야. 곡예사 안 낼 거야? 악마덱인데?
이대로 계속 가시죠.
곤란한 소리를 하고 있어, 모양이 자꾸. 어? 아니, 곡예사로 곡예사 저격하는 건 진짜 양심이 없다. 어? 네가 그래서 지는 거야. 양심 없이 살지 말라고. 어? 알겠니? 누구야? 네가 맨날 양심 없이 사니까, 어? 그렇게 패배하는 거야. 정의구현 오졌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소리 지르지 마!
아, 이거 악마덱 진짜 좋다. 이거는 말가를 사냐 공허군주를 사냐인데요. 쭈아를 좀 더 키우죠. 공허군주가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얜 자리가 없는데? 말가 사고 싶었는데 말가 하면 쪼아가 안 커서 일단은 쪼아를 샀어요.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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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아 빨리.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아하.
어둠이 깨어나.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꽝이다. 모양님 체력 십일인데요. 일까지 남기고 하면 되니까 괜찮아. 훌륭해 훌륭해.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 고개사 많이 했어. 이 정도면 슈팅 많이 하고 간다. 어딜 걷잡은 야수 야수 갓 잡은데고 그거를 어? 아, 일 등이 진짜 센가 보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쪼아 쪼아. 요것도 하나 사고요. 아, 이거 잘못 샀다. 이거 골드림 팔고 쪼아를, 이거 나스레짐 먼저 냈어야 되는데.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말가는 슬슬 찾긴 찾아야 돼요, 진짜로. 이, 이제는 좀 찾아야 돼.
모두 우리가
기가 막힌 타이밍. 아, 근데 공군 마렵다.
만족한 고객 또 생겨. 왜 나는 말가니 불멸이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엥, 순서가 <laughs> 너무 이상한디 이러면. 아, 좀 얼리고 돌리고 했어야 되는데, 까비. 복수항이 없어서 제가 이기겠네요. 무난한 승리가 예측됩니다. 이제 다음에는 자리 배치 좀 제대로 해야겠다.
나쁘지 않아. 모양이가 악마 하나는 기깔나게 키웠네요. 요즘 대세덱이 악마덱이라더니 대세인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얘보단 얘가 좋으니까 일단 사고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 렙업을 했어야 되네. 어, 요거 수정술사 마렵다. 아, 이거를 얼리죠. 얘랑 얘로 이거 명인 펌핑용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이걸 앞에 두는 뭐 그 이유는 얘를 팔려고, 아, 얘를, 얘가 죽길 바라는 마음에 얘를 앞에 놔요. 얘가 죽어서 얘가 한 두 마리 정도 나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요걸 앞에 놨어요. 한 번도 안 만난 친구네. 요거 맨 앞에 놓, 요거 첨보 혹시 있을 첨보 베끼기용으로 요거 놓읍시다. 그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이대로 계속 가시죠. 첨보 나이스. 딱 아까 모양이가 말한 대로 두 마리 이렇게 나왔죠. 이게 원래 기계덱에 좀 센가 보다, 악마가. 너무 잘 패는데? 공허군주는 원래 어디다 놓는 건지 모르겠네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공구는 그 <laughs> 이거를 얘네를 판다 가정하고 명의는 지금 하나 더 키우는 건 좀 잘 모르겠어요. 한번 돌려보고. 이건 사고 싶지 않고, 요게 근데 도발 어차피 팔 거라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한 바퀴 더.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맨 앞에 애는 첨부 베끼기용으로 냅둔다 생각하면은 요거 하나 키우고요.
만족한 고객 또 생.
이렇게 해서 다음에 이제 혹시 있을 그거 하나 노려볼게요. 뭘 노려볼 거냐. 페어 이제 혹시 풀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명인을 이 뎀 늘린다고 뭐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워낙 압도적이기 때문에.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소악마는 체력이 좀 불안불안해가지고. 야, 천보 기깔나게 바뀌었죠 이러면 또. 아우, 아프다. 이건 좀 마음이 아프다. 도발 옆에 얘를 놓으면 안 되겠구나. 아, 근데 도발 옆에 말고 놓을 데가 없네. 아, 이건 좀 아쉽다. 아, 어차피 말과 면역이었구나. 아, 그러네요. 소악마가 훨씬 나았네. 까비. 아, 그걸 생각을 못했네. 면역을 생각 못해갖고. 아, 무왕이 면역 이거 악마덱을 많이 안 해봐갖고 그걸 생각을 못했다. 아, 이럴 수가. 야, 나 이제, 이제 더미, 더미. 아, 일 등 주면 어떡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진짜 똥구멍 같네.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또 생겼군.
음.
불렀지.
어? 헉!
주먹이 위성 수준이야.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
아, 이거 좀 고민되네. 아, 그래도 슈팅 두 개가 나을 것 같고요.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요건 얽어놓자. 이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우리가 널 막겠다.
천보 상대로 슈팅. 슈팅해서 다 벗겨버리면 되니까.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여기다 놓는 이유는요. 혹시 얘네가, 얘가 긁는 거 갖고 있을까봐. 그래서 조금. 와, 천보 미쳤다리. 코발트 잘 녹였고. 한 마리라도 죽인 거 나쁘지 않아. 아, 저건 좀 아쉽구만.
이제 리필은 이제 안 된다. 아하이. 아, 이겼네요. 좋아요. 훌륭했다. 이 녀석을 지금 원캐 끝냈으면 모양이가 승리가 확실한데 그렇진 못했네. 좋아, 더미. 나쁘지 않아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 곡에서 묶는 것도 좋은데 지금처럼 풀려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좀 이거 그냥 황금을 찾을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겠네요. 뿌란? 뿌란 의미 없고. 어? 요거는 아나 이힐란 이 친구는 좀 지금 괜찮은데 모양이 체력이 좀 떨어져 있어가지고.
우릴 돌보신다.
근데 뭘 빼고 내느냐. 일단 더미한테는 낼 필요 없고 이따가 빼고 낸다면 뺄 것도 없는데 딱히 지금 이게 훌륭해서 너무 얘만 교, 아 이것도 교체하기도 좀 애매한 게 여기 지금 감독관으로 버프를 하나 발라놔가지고 얘가 또 괜찮거든요. 공격력이 칠이야 지금. 오도 아니고. 이건 이따가 좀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굳이 빼자면 곡예사? 아 근데 곡예사는 지금 슈팅 방금 너무 좋았었는데.
저번에 어떤 죽음의 기사에게 음료를 대접했는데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말가를 빼고 이 두 마리 내고 다시 말가 찾기 이런 거면 정말 좋은데 말가가 한 마리 더 나오면 좋겠다. 그래 말가야 네가 하나 더 나오던지 곡예사가 하나 더 나오던지 하자. 그게 좋겠다. <laughs> 나와주라 줘. 곡예사 슈팅했을 때 모병관 공격했을 때 모병관이요. 체력이 약, 그, 그니까 높은데 공격력이 모병관이 증가해봤자 오거든요. 여기서 증가한 게 오밖에 안 돼가지고 그게 조금 얘가 아까 체력 아, 뭐 썩 높진 않았구나. 일단 다음에 돌리는 거 나오는 거 보고 좀 결정을 해봐야겠습니다. 역시 이 녀석이 살았네요. 쭈아를 파는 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잘하셨어요.
어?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를 아나 이힐란에 줄 수 있으면 베스트인데? 악마 거의 안 죽어서 그거는 맞네요. 그러면 육성 뭐 없는데. 모양이의 생각은 악마가 육성은 없지만 아나 이힐란을 좀 키워줄 수 있다라는 생각. 근데 아나 이힐란 키우려면 두 자리를 팔아야 되네.
아나 이힐란을 키워주는 게 근데 그래도 맞는 것 같아요.
학살 만족한 고객 또 생겼.
이거를, 이걸 뭐 육성을 보자는 게 아니라 이걸 키워주고 싶어서.
만족한 고객 또 생겼.
아, 이건 근데 그래도 봤어야 되는구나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또 생겼.
생각해보니까. 잠시만, 이걸 사? 아니, 좀 더 돌려봐.
만족한 고객 또 생겼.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두죠.
좋아요. 백오, 백오 분노의 명인. 괜찮다, 이 정도면. 백오, 백오 분노의 명인 좋아요. 이거 모양이 일 등 각 떴죠, 이 정도면. 아, 이거 백오, 백오 깔 때까지 해보든가. 아, 명인이 바로까지네. 이건 좀 실망인데. 이건 좀 실망인데. 허허. 이길 거는 같은데 뭔가 완전히 압도적인 승리를 바랬지만 그게 안 돼서 그 그림이 안 나와서 좀 아쉽네요. 하지만 결국 명인이 남아서 딱댐으로 이겨버렸다 이 말이야. 이 모든 게 큰 그림이었다. 대깨악 대깨악. <laughs> 오천백 점 다시 달성했습니다. 어, 좋아.